놈도 신축, 증축, 개축, 재축, 이전, 대수선, 용도 변경, 영덕군수 도장 받아야 돼. 아니, 웃을 일이 아니에요. 법이 그래요. 영덕군 관내에서 토석 채취, 모래, 건물 지으려고 영덕군수 도장 받아야 돼. 조합 설립인가? 영덕군에서 재개발, 재건축, 개발 전부 다 영덕군수 도장 받아야 돼. 조합 만들지, 인허가 받지, 모든 게 군수, 구청장 도장을 받아야 돼요. 그런데 이런 것조차도 군수한테 권한을 준다고 법을 입, 입법을 한 사람들이, 그러면 내 같으면 이게 완전 합법적이거든, 이게. 그러면 이 땅 평당 삼만 원, 칠만 원짜리를 지 이름으로 사면 안 되잖아요. 친구 또는 그 처남 이름으로 하는 이유가 친족법상 처남은 친족의 범위에 포함이 안 되니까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처남으로. 그러니까 처남은 어디 가자, 가자 사고나 죽어도 애달픈 것도 없다는 얘기 아니야. <laughs> 친족이 아니니까. 그래서 말한다면 땅에 묻을 수 있다 이 얘기예요, 얘들은. 그러면 <laughs> 처남 이름으로, 아니 내가 무슨 매칭이 있어서 그런 건 아니고, 솔직히 뭐 내가 살아보니까 동생은 내를 진심으로 위하지만 친동생은 처남은 그런 것도 아니야. 와서 내 뜯어가 가져가면 말이지. 뭔 정이 있어 나하고. <laughs> 누나 때문에 사는 거지. 그냥 대충 이렇게 해서면 이 땅을 평당 칠만 원 주고 그놈이 제삼자 이름을 사놓고 얘를 팔 개월 일 년 뒤에 도시지역으로 일반 상업지로 용도 변경해보세요. 택지개발한다면, 택지개발 예정 주고 택지개발한다면 자치단체장 다 알잖아요. 알지? 그러면 택지개발 구역 지정되기 전에 땅 사게 하는 거지. 구역 지정되면 열 배씩 뛰는 건 일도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이권이, 그 다음에 이런 지정권자를 기초자치단체 줘버리면 주민 유권자로부터 압력이 얼마나 오겠냐고. 그죠? 우리 안 찍어준다. 이게 이렇게 해달라. 그러니까 애초에 법을 만들 때부터 예정을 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 결정권자란 얘기는 지정변경권자인데 적어도 특별시장, 광역시장, 도지사 정도는 돼야 지정변경 권한을 주는 거예요. 양천구청장 권한이 있어 없어요? 없어요, 구청장. 그 다음에 일반 시장군수 없죠 지금? 얘는 대대 시도지사. 그래서 결정권자가 딱 깔려있는 거예요. 그리고 인구 오십만 넘으면 대도시라고 그런다고 그랬지요. 이제 얘들한테도 얘들 권한 준 지도 삼 년밖에 안 됐어. 그래서 대도시 시한테는 이제 권한을 주는 거예요. 자, 네가 결정, 자, 용도를 다 지정하고 변경해. 그 다음에 예외적으로 국토해양부 장관만 하는 게 있어. 그것도 보세요. 이 구역 중에 개발 제한구역, 시가화 조정구역 두 놈은 차차 배웁니다만은 얘네가 규제가 우리 배우는 이런 데나 녹지지역 게임도 안 정도로 센, 센 규제예요. 그런 규제가 그만큼 세다는 얘기는 해제했을 때 혜택이 엄청나다는 얘기죠.
이런 것들 권한을 서울시 도지사 예단을 줘버리면 사 년마다 지방선거할 때 지지율 떨어진 사람은 필연적으로 나옵니다. 내가 되면 경기도민 여러분, 내가 되면 이 일대 그린벨트 수십 년 묶인 수건을 내가 다 풀어줄 테니까 나 찍어달라. 그린벨트 묶인 사람들 찍어줘 안 찍어? 찍어줘. 근데 어느 누가 소신껏 내가 되면 이 일대 그린벨트를 싹 지정할 테니까 나 찍어줘. 한 놈도. 그러니까 유권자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라 하냐면 법을 만들 때부터 개발 제한구역하고 시가화 조정구역 두 놈은 지방자치단체 너 하지 마. 유권자하고 관계없잖아, 장관은. 얘만 해야 되는 거요. 그러니까 아예 법에 결정권자가 법에 다 이유가 있는 거라, 이렇게. 그럼 잘 보세요. 우리 형님은 막 메모를 엄청나게 하는데 저러고 대답은 딴소리 하고. <laughs> 카메라도 다 잡혀요, 지금. 자, 잘 보세요. 서울시나 광역시 정도가 입안을 했죠, 이제. 용도를 주거지역 상업지역으로. 얘네는 바로 관련 부처하고 협의를 다 하고 최종 서울시 도시계획위원회의 심의, 이건 다 똑같잖아요, 다. 그죠? 그래서 서울시 공보에다가 고시를 하면 결정이 되는 거라. 그러면 오 일 후부터 효력 발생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대도시 시장도 이렇게 입안을 짜서 입안을 해가지고 협의심에서 결정할 수 있잖아요. 서울시의 용도를 변경은 고도지구 지정한 사람은 서울시장이 해요. 광역시도 마찬가지. 일반 시장 운수 있지요. 대도시 외 시장 운수. 얘네는 안을 짜지만 결정 권한이 없다. 그래서 얘네들은 이렇게 해서 안을 짜. 만약에 요 광명시장이 철산동 일대를 상업지역으로 바꾸고 싶다. 그럼 광명시장이 이런 절차를 거쳐서 안을 다 짜. 상업지역 변경을 위한 안을 짜놓으면 그 안을 짜가지고 경기도지사한테 찾아가서 결정해 주세요라고 신청을 하면 도청에서 관련 부처 협의 경기도 도시계획 심의를 거쳐 경기도 고시 제매토, 경기도 광명시 철산동 철산 일 동 이 동 면적 얼마, 일반 상업지역 이라고 고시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반 시장 운수는 안을 짤 수는 있지만 최종 결정 권한이 있다고 없다고 없어요. 따라서 얘네들은 도지사한테 가서 결정해달라고 신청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 도지사가 협의 심의해서 도, 경기도 공보에다 고시하면 게임 끝나는 거예요. 그 다음 예외적으로 국가계획 관련돼 있다든가 하면 국토해양부에서 직접 위반할 수도 있어야 되죠. 이제 경기도 안에서 용도가 지정되는데 여러 개 시군이 걸쳐있는 수가 있어. 녹지지역 같은 건 그럴 수 있잖아요. 협의해서 하기는 곤란하니까 차라리 도청에서 직접 위반하라. 그러니까 장관 도지사가 위반하는 경우도 있다 없다? 있다. 얘도 있었지요? 얘는 없잖아요. 이걸 알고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장관 도지사조차도 안을 짰으면 바로 협의해서 심의해서 결정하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잘 보세요.
입안권자하고 결정권자의 차이가 있어요. 일반 시장 운수는 안을 짤 수는 있지만, 입안이라는 얘기는 안을 세운다는 거 아니에요, 지금. 짤 수 있지만 최종 결정권한을 줬다고 안 줬다고? 안 줬어요. 그래서 결정은 적어도 시도지사나 대도시 이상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저, 요, 요 두 놈은 국토해양부 장관이 해야 되고, 그러니까 특별시 여섯 개 광역시, 여덟 개 도지사, 한 개 특별도시다. 이건 똑같으니까 오십만 넘는 대도시 얘네들은 저들이 직접 이렇게 해서 안을 짜서 협의심의해서 결정을 해버리면 게임 끝나는 거예요. 근데 그 외에 일반 시군에서는 안을 짜지만 결정권한이 없어서 누구 찾아간다고?